네, 벡터입니다. 벡터의 뜻. 벡터 처음 학생들이 많이 배우실 때 여러 가지로 고민을 많이 하는데, 어, 뭐, 크기가 있고 방향이 있다. 그래서 그게 뭔데? 막 이렇게 대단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근데 벡터 처음에 생각할 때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잘 봅시다. 벡터 보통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되잖아요. 그쵸? 어, 이걸 벡터 A라고 하죠. 그럼 벡터가 뭘 얘기하냐면은 그냥 이 화살표입니다. 이 화살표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은 어떤 물건이 여기에 있는데 이 벡터가 이 물건을 여기로 옮긴다는 뜻입니다. 그게 뭔데? 그치? 헷갈리죠? 이렇게 생각하세요. 기계, 어떤 기계라고 생각을 해봐 주세요. 어떤 기계냐면 이 기계는 이렇게 고정, 제 팔꿈치 부분에 이렇게 고정되어 있어요. 아무 물건이나 여기 갖다 놓으면은 여기까지 옮긴다고요. 무조건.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이거밖에 없다고요. 그럼 봐요. 이 기계입니다. 기계. 기계니까 만일 이 기계를 그냥 그대로 옮겨서 이쪽에 놔뒀다고 합시다. 이쪽에. 그래서 물건이 여기에 있다고 해보세요. 물건을 어떻게 옮기겠어요? 그냥 이렇게 옮긴다고요. 그렇죠? 이 벡터랑 요 화살표랑 길이도 같게 방향은 평행하게. 이 벡터와 이 벡터는 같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기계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기계가 같다. 어, 조금 이런 개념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벡터의 합과 차 이런 것들 쉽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모는 종이에 이렇게 그림이 많이 나오죠. 그쵸? 어, 모는 종이에 어떤 벡터가 있냐면은 이런 벡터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 이런 벡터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벡터. 어, 잘 보이십니까? 어떤 벡터냐면은 물건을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옮기고 위쪽으로 한 칸 옮기는 벡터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기계입니다. 그쵸? 여기에 있는 물건을 여기로 갖다 놓는다. 이거밖에 할 줄 모르는 기계예요. 만일 이 기계를 시작점을 여기에 갖다 놓으면 물건을 어디로 옮길 거다? 똑같이 두 칸, 한 칸 옮길 거라는 겁니다. 자, 봐요. 이 점을 A, 어, 잘 안 나오죠? 이 점을 A, 이 점을 B라고 해봅시다. 이 점을 C, 이 점을 D라고 해봅시다. 화살표 A에서 B로 옮기는 기계나 A에서 B로 옮기는 기계나 C에서 D로 옮기는 기계는 어떻다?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하나 주의할 거는 이런 기계, 이런 기계는 안 돼요. 자, 기계 이동에 있어서 벡터는 평행 이동만 생각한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기계를 이렇게 두 칸 한 칸 옮기는 건데 살짝 돌려놓으면 안 돼요. 이런 그지 같은 생각 안 한다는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평행 이동만 해가지고 옮길 때. 또 하나의 이동 뭐 있습니까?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 가능합니다. 나중에 마이너스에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벡터의 합이라는 게 대단히 간단해집니다. 대단히 간단해집니다. 봐요. 어, 이런 벡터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좌표를 이렇게 만들고 벡터 A를, 벡터 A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합시다. 벡터 A, 벡터 A 두 칸, 두 칸 가는 겁니다. 벡터 A. 그리고 벡터 B를 이렇게 만듭시다. 벡터 B를 어, 이렇게 한 칸, 두 칸 내리는 겁니다. 그렇죠? 이걸 벡터 B. 자, 보세요. 벡터 A 더하기 벡터 B라는 게 뭘 얘기하냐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간단하다고요. 여기에 있던 물건을 말이야, 벡터 A에 갖다 대면, A라는 기계에 갖다 대면 어떻게 해? 이 기계가 일로 물건을 옮겨. 맞죠? 물건이 일로 왔어요. 이게 여기 벡터 A까지입니다. 벡터 B를 더한다는 거는 여기에 온 물건을 어떻게, 이 물건에 B라는 기계를 어떻게 한다? 갖다 댄다는 겁니다. 갖다 대면 어떻게 돼요? 물건이 일로 오죠. 그렇죠? 맞습니까? 네. 이게 벡터의 합입니다. 그래서 벡터 A 더하기 B를 어떻게 표시할 수 있다? 이 벡터로 표시할 수 있다. 벡터 C로 표시할 수 있다. 벡터 C. 됐습니까? 이렇게 표시하는 게 벡터의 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자, 뭐 아주 간단하니까 한번 볼게요. 어, 뭐 평행사변형의 뭐 대각선의 합 이렇게 해가지고 벡터의 합 배웠나요? 어, 다 필요 없죠. 다 그지 같은 소리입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이게 A에서 B까지, A와 B는 어떤 지점의 표시입니다. 그렇죠? A에서 B까지 물건을 옮긴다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옮기는 걸 뭐라고 표현한다? 벡터 에이비. 이 벡터라는 화살표 표시는 요 기계를 의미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런 기계가 있다고 하십시다. 이런 기계, 이런 기계. 이걸 C에서 D까지, 아, C에서 D까지 옮기는 기계입니다. 벡터 씨디를 더하면은 어떠한 일이 생기느냐, 이렇게 생기겠네요. 자, 봐요. 물건을 처음에 뭐라고 할까요? 처음에 물건을 여기에 갖다 놨던 물건을 어떻게 한다? 물건을 이쪽으로 옮긴다. 그치? 이쪽으로 옮긴다. 그 다음에 이 물건에다가 벡터 비씨를 기계를 갖다 대는 겁니다. 기계를 갖다 대면 평행 이동하면 되겠죠. 그쵸? 아, 여기까지 물건이 오겠네요. 그래서 요것들을 합한 벡터라는 것은 최종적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이 벡터 C를 얘기합니다. 직선거리, 완전히 이동이 끝났을 때의 직선거리를 표시하면 벡터이다. 됐습니까? 어, 그럼 벡터의 차도 쉽습니다. 봐요. 어, 뭐 이런 거 나오죠.
벡터 에이비를 A에서 B까지 가는 벡터, 벡터 에이비를 뭘로 표현할 수 있다? 다른 어떤 시점 O를 이용해서 이 벡터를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뭐 오비 빼기 오에이 뭐 이런 거 나오죠? 아, 이런 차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거지 같은 소리냐면 별로 어려운 거 아닙니다. 간단해요. 봐요. 뭐냐면은 어떤 물건이 여기서 여기까지 갔는데 이걸 이 기계 말고 다른 기계, O를 이용하는 기계를 써서 한번 보자 말입니다. 어떤 기계냐면 O에서 A까지 보내는 기계와, 그치? 그리고 O에서 B까지 보내는 이런 기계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자, 여기서 벡터의 마이너스가 나오죠. 잘 봐요. 이 물건을 이쪽으로 보내면 된단 말이야. 뭘 이용해서? 이 노란, 노란 기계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돼? 여기에 있던 물건을 오에이만큼 어떻게 하면 돼? 당겨오면 돼. 이 기계는 일로 보내는 건데 마이너스 오에이. 이해가 됩니까? 여기 있던 물건을 이쪽으로 가져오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오비 더하라. 이 물건을 다시 이쪽으로 보내라. 이게 벡터의 차이입니다. 뭐 평행사변 하고 뭐 이상하고 이렇게 고민할 필요 없이 아무 때나 가지고 오면 된다고요. 아무 때나. 물건을 잘 가지고 오면 됩니다. 어떤 기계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벡터의 기계를 이용해서. 자, 하나만 더 하고 조금 문제를 보면서 개념을 잡으면 되겠네요. 이런 벡터가 있다고 합시다. 어, P에서 Q까지 가는, P에서 Q까지 가는 벡터를 어떤 새로운 기준점 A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봅시다. 자, 어떤 벡터로 표현하고 싶냐면은 에이피라는 벡터와 에이큐라는 벡터를 이용해서 에이피라는 기계와 에이큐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표시해 볼까요? 에이큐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표시하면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여기 있던 물건을 일로 보내면 되죠. 이 물건을 일로 가지고 온다. 어떻게? 에이피에 에이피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일로 가져왔으니까 다시 어떻게 한다? 이쪽으로 보내면 되죠. 이게 그대로 태워 보내면 됩니다. 에이큐에 플러스. 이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벡터라는 것은 어떤 기계다, 그치? 어, 물건을 가져다가 옮기는 기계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해놓고, 벡터의 연산이라는 것은 벡터를 더하고 뺀다라는 것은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그냥 그대로 물건을 이 기계의 방향대로 보내느냐 당겨오느냐 요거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쵸? 이 기계를 이용해서 이 물건을 어떻게 옮길 것인가, 이것이 벡터의 합과 차가 될 겁니다. 자, 다른 문제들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